짜잔! 자, 오늘 일요일입니다. 음, 어제 토요일 하루는요, 예, 쉬어갔습니다. 예, 쉬어가면서 하루 종일 <laughs> 집안일만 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 오늘 조금 말씀, 영상을 킨 이유는요, 음, 사월 이십오일이죠. 예, 그저께부터 카카오 보험 정책이, 예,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음, 뭐 아시는 분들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예, 공지사항이 떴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떤 부분은 좀 좋아진 부분도 있고요. 어떤 부분은, 야, 이게 말이 되나? 어, 어떤 사람이 정책을 만들었길래 이렇게 만들었을까? 약간 갸우뚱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목조목, 어, 하나씩 한번 짚어서 말씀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음, 가장 핵심은 다사고자에 대한 보험이 이제 바뀐 거죠. 예. 가장 안 좋은 점은 다사가, 다사고자들이, 음, 건당 보험료를 지불을 하는데요. 그 건당 보험료 지불하는 금액이 그냥 건당 보-, 보험료죠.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고 있는 건당 보험료. 그래서 한 콜당, 예, 한 콜당, 예, 천 원 전후가 나갑니다. 예. 가장 이제 나이대가, 어, 삼십에서 사십 대, 요 나이대가 가장 보험료가 적게 나가거든요. 그분들이 막 뭐 구백 원대, 그리고 이제 보통 천 원대에서 뭐 천이백 원, 천삼백 원 뭐 이렇게까지 나갑니다. 그렇다 치면 그냥 통상적으로 천 원 정도 잡고요. 만약에 카카오 원풀로 하시는 분이, 어, 원풀 전업 기준 말씀드려볼게요. 예, 원풀 전업분이 하루에 다사고라는 기준은요, 일 년에 두 번 정도 이상 사고 났을 때를 다사고자 일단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이내에 두 번 사고가, 그러니까 보통 경미한 사고 나잖아요, 우리가요. 주차하면서 뭐 휠을 긁는다든지 범퍼 살짝 긁-, 긁어 먹었다든지, 현금 처리할 수 있으면 좋았는데 고객님이 뭐 약간 강성 고객님을 만나면, 어, 이제 보험 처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죠. 음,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이 있고, 저희 이제 사무실, 어, 기사님들이 그런 문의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만약 두 번을 이제 보험 처리를 했다, 그렇다 치면은 카카오에서 이제 보험 혜택을 안 주는 거고, 음, 건당 보험료를 천 원씩 매기면 하루에 열 콜 타면 하루에 만 원이잖아요. <laughs> 그럼 한 달에 이십 일 근무하면 이십만 원, 이십오 일 근무하면 이십오만 원을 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이거 부분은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그러니까 형평성이 너무 안 맞아 버려요. 그러니까 일반 기사님들은 백 퍼센트 지원을 해주는데 다사고자는 건당 보험료로 전부 다 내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다사고가 됐을 때는 보험이 할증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럼 제가 제 생각은 할증되는 부분만큼의 비용을 청구하는 게 맞을 건데, 이거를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을 다 내라 이래버리면 다 내는 것도 아니죠. 완전 오버해서 내는 거죠. 예. 오버해서 내라. 이거는 정책적으로, 어, 상식선에서 봤을 때 말이 안 되지 않나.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반 보험이 있고요. 다사고자 보험이 있으면 할증이 당연히 되죠. 할증되는 부분이 월에 몇만 원 수준입니다. 예, 월에 몇만 원 수준이라 치면 그 몇만 원 정도만 부담하게 해줘야 되는데 한 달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을 부담을 해라. 이런 정책은 사실은 마치 카카오가 이제는 한번 내 맘대로 해볼게 봐봐, 약간 뭐 이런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건지, 예. 뭔가 많이 마-, 맞지 않습니다. 예. 이치상 맞지 않는 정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되면 음, 카카오 원풀로 하셨던 분들이 어, 일반 사무실을 무조건 가입을 안 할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죠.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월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내느니 사무실 가입해봤자 월에 십만 원 전후가 나가는데요. 예. 그러면은 그 돈을 더 오버차지 하면서, 예, 낼 이유가, 낼 이유가 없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원풀 하셨던 분들이 어, 사무실 비용 내는 것도 부담스럽기도 하고, 예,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오히려 이제 카카오 비용이 더 비싸지면은 일반 사무실 가입을 해서 오히려 로지콜만으로도 같이 타, 같이 보면서 카카오콜도 탈 수 있고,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마치 카카오에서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다사고자들은 어, 우리 콜 타지 말고 로지콜 좀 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약간 밀어내는 느낌. 어, 나가라. 어. 왜 니네는 사고 많이 나니까 <laughs> 우리 거 안 탔으면 좋겠다. 예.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보험도 실질적으로 만약에 사무실 가입을 하면 카카오 보험 적용시키는 게 아니라 사무실 보험을, 사무실 보험을 적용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 입장에서는 어, 우리 콜 타지 마 라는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 보험 적용 안 시킬 테니까는 어, 일반 사무실 보험 적용해서 우리 콜 타. 약간 이런 내막을 갖고 있지 않나. 음. 왜냐면 어떤 정책을 만들 때는요, 아무 생각 만, 아무 생각 없이 만들지 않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굉장히 뭐 그런 큰 기업에서, 예, 많은 머리가 맞대고 기획을 하고 고민하고 결정을 할, 할 텐데요. 어, 어떤 분명 내막에, 어, 분명히, 어, 의도가 있다는 거죠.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정책을 만들었다는 거는 그 차액만큼만 부과시킬 수가 있을 건데, 우리 기사들한테. 근데 차액만 부과시키는 게 아니라 오버차지하는 거를 부과시킬 때는 그 내막의 어떤 의도는, 음, 자기네 보험 적용을 시키고 싶지 않다라는 게 굉장히 강한 거죠. 예, 왜냐면은 이게 요런 얘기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보험, 그러니까 사고 나는 경우가요, 어, 딱 이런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clears throat> 이 대리를 시작을 하고요, 일 년 미만 때, 어, 특히 더 정확히 말하면 육, 육 개월 미만 때, 그러니까 초보 때죠. 초보 때 경미한 사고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일이 정신이 없기 때문에 주차하면서 출차하면서 뭐 휠을 긁는다든지 백미러를 살짝, 어, 긁는다든지 뭐 범퍼를 조금 긁어 먹는다든지, 그러니까 큰 사고 나고 인사사고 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제가 지금 저도 지금 사무실 운영하면서 많은 기사님들이 저희 사무실에 가입하셔서 많이 보고 있잖아요. 대인 접수하는 경우는요, 지금까지 보험 접수하시면 몇십 분 받겠죠. 몇십 분을 받는데 한두 건 있을까 말까 합니다. 그러니까 그 대인 접수도 큰 사고 나서 접수하는 게 아니에요. 예, 살짝 그냥 부딪혔는데, 예, <laughs> 들어 눕겠다. 어, 약간 이런 경우죠. 예. 실제로 사람이 다쳐서 접수하는 경우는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저는요. 예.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고 경미한 사고가 나는데 그 빈도수는 굉장히 높습니다. 어, 대리기사를 처음 시작하고 육 개월하고 일 년 미만 때에 한두 번 사고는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높은 빈도로 사고가 나요. 그러니까 카카오 입장에서는 특히나 초보하시는 분들이 사무실 가입을 안 하고 투잡이나 전업이 됐건 카카오를 먼저 시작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어, 일반 사무실 사고율보다 제가 봤을 땐 카카오 사고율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이게 경미한 사고 나도요, 휠이 조금만 긁어먹어도 실제로 보험 청구는 막 백만 원씩 들어가고 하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거기서 나는 로스가 굉장히 크겠죠, 카카오 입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사고자들은 <laughs> 우리 거 타지 말아라. 그리고 어, 일반 사무실 가입해서 어, 일반 사무실 보험으로 <laughs> 우리 콜 타라. 어, 이런 의도가 어, 담겨 있지 않나 라는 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뭐 진짜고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지만, 근데 다른 의도가 있지 않는 이상은, 왜냐면은 그거를 받아서 카카오가 돈을 벌어먹겠다 라는 생각은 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미 뭐 이십 퍼센트 수수료가 카카오는 뭐 다 남고 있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payback 주는 게 없잖아요. 일반 사무실은 십 퍼센트씩 payback을 주고 있지만 카카오는 payback을 안 주고 있죠. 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남는 수익이 이미 상당합니다. 상당한데 기사들한테 월에 한 사람당, 특히나 다사고자들에 한해서 월에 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보험료를 받아서 자기네 수익을 올리겠다, 이 저희가 있진 않을 거예요. 그 저희가 있는 건 아니고, 단지 하나는 보험료에 대한 어떤 이거를 낮추겠다, 음, 사고율을 낮추겠다, 그리고 어, 그거에 대한 비용을 keeping을 하겠다, 예, 이 의도가 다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음, 희소식으로 된 기사님들도 있습니다. 예, 이게 어떤 분들이냐면은 어, 일을 하시면서 다사고자가 되셔서 카카오 보험이 갱신이 안 돼서 카카오콜을 아예 못 하시는 기사님들이 계셨어요. 예. 근데 그 기사님들은 이제 유입이 돼서 카카오콜을 탈 수가 있어졌습니다. 예. 근데 이분들은 건당 보험료가 부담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 상관이 없는 게 뭐냐면은, 이분들은 이미 로지콜마노콜을 타고 있었잖아요. 예, 로지콜마노콜을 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일, 그러니까 사무실 보험이 가입이 되어져 있죠. 사무실 보험이 가입이 되어져 있으면 어, 카카오콜을 타더라도 건당 보험료가 어차피 안 나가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아주 아주 음, 반가운 소식이죠. 예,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굉장히 좋고, 그리고 가장 안 좋은 거는 <clears throat> 카카오 원풀을 하셨던 분들이 다사고에 걸렸던, 그러니까 일 년에 이, 두 건 이상, 예, 두 건 이상 있었던 분들은 안 내던, 예, 보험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음, 어쩔 수 없이 일반 사무실 가입을 해서, 예, 운영을 해야 되는, 예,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래서 그 두 분들이, 어, 약간 부류가, 예, 다르게 희소식이 되신 분들이 있고, 어, 어떤 분들은 이제 아주 안 좋은 소식이 됐었던. 음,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그게 좀 불합리적이다. 음. 아니, 할증이 되면 할증 된 만큼만, 만약에 뭐 월에 한 삼만 원 할증이 된다, 그럼 삼만 원만 받아가면 될 건데 그거를 굳이 건당 보험 해가지고 월에 막 이, 삼십만 원씩 네, 네 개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일반 사무실에서는 반사이익을 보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왜냐면은 카카오 원풀만 하셨던 분들이, 음, 굳이, 예, 일반 사무실을 가입을 할 이유가 없었는데, 예, 다사고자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뭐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이제 사무실 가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일반 사무실은 뭐 앉아있다가 이제 반사이익을, 예, 받게 되는. 음. 카카오에서 일반 사무실이랑 뭐 그럴 일은 제가 봤을 때 없습니다. 예, 그럴 일, 어, 어, 경쟁 상대이기 때문에 둘이 뭐 협조하고 뭐 이럴 일은 제가 봤을 때 만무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단지, 음, 보험에 대한, 예, 자기네들의 어떤 사고율이나 이거에 대한 관리가 좀 필요해서, 예, 그래서 정책을 만들지 않았나. 예, 만들었는데 그 안에서, 어, 너무 과다한, 예, 보험료가 청구가 되는, 음, 그래서 그거까지 왜 생각을 못했을까? 음, 어떤 분이 정책을 만드셨길래 야, 그 정도 생각을 못하시나? 예, 아니면 오히려 그 정도로, 어, 기사들을 밀어내기를 해야 하는, 음, 그 정도의 의미가 있는 건가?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어, 어떻게 보면요, 카카오에서는 이게 제가 봤을 때 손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카카오 원풀만 타셨던 분이 있는데 일반 사무실 가입을 하면 로지 콜마너를, 뭐 콜마너 어차피 카카오랑 똑같다고 치더라도 로지를 안 깔 이유가 없잖아요. 예, 일반 사무실 보험 가입을 하면요. 그러면은 원풀만 쓰던 기사님들이 오히려 로지로 이렇게, 예, 빠져나가는, 예, 효과적, 효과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분명한 거는 카카오 입장에서는 카카오 자체 기사가 많은 게, 어, 훨씬 더 이득일 텐데, 기사님이 너무 많으니까 <laughs> 야, 좀 빠져나가, <laughs> 의도적으로 빠져나가게 하려고 하는 건가? <laughs> 모르겠습니다. 거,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고, 하여튼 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한 가지 또 크게 바뀐 정책이 하나 있습니다. 크게 바뀐 정책이, 음, 자차랑 대물이요. 어, 자차가 삼억까지, 대물이 십억까지, 예, 확대가 되면서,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 건당 오십 원씩 부과를 한다고 했죠. 근데 요걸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오십 원씩 부과를 하면, 어, 하루에 만약 열 콜을 타면 하루에 오백 원, 뭐 이십 일 근무를 하면은 뭐 만 원에서 이십오 일 하면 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만 원에서 한 만 오천 원 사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를 더 부과를 하면서 음, 대물이 삼억, 자차, 아니, 아니, 자차가 삼억, 대물이 십억이에요. 예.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음, 요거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지금 일반 저희 <clears throat> 대리사무실들 보험 조건이요. 대물이 이억입니다. 예, 대물이 이억이고 자차는 조금씩 달라요. 예, 사무실마다 가지고 있는 보험증권이 다르기 때문에 자차가 삼천만 원짜리, 오천만 원짜리, 혹은 렌트카까지 하면서 팔천만 원까지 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뭐 추가로 해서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거의 일단 통상적으로는 삼천, 오천, 팔천이에요. 그러니까 자차가 삼천, 오천, 팔천인 거는 사실 굉장히 약합니다. 예, 만약 삼천짜리 들고 타잖아요. 뭐 하다못해 제네시스만, 예, 조금만 우리가 졸음운전이나 큰 사고 나, 나버리면 뭐 육, 칠천 나오는 거 일도 아니거든요. 예, 아니면 비싼 수입차 타다가 잘못해서 일억 나왔다. 그러면은 신세 조지는 겁니다. 예, 대리를 해가지고 돈 얼마 번다고 했다가 삼천 끝나고 만약에 일억이 나왔어요. 그럼 칠천만 원, 어, 구상권 청구를 받죠, 우리가. 그럼 칠천만 원 그게 뭐냐고. <laughs> 몇 년 동안 투잡 기준 했을 때는요, 몇 년 동안 일해서 그냥 공짜로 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말이 안 되는 정책인데, 대물도 마찬가지고요. 대물도 상대방들 차를 만약에 우리가 비싼 차를 갖다 박았는데 엄청나게 뭐 이중, 삼중, 삼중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대물이 뭐 오억이 터졌다. 근데 이억까지밖에 안 된다. 그럼 삼억이 우리가 구상권을 받잖아요. 그럼 안 그래도 힘들어서 나온 이 대리 일에 삼억을 빚을 져버리면 그게 뭐한 짓이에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말이 안 되는 건데 한 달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를 우리가 부담을 하고 자차가 삼억까지 올라가고 대물이 십억까지 올라간다. 이거는 너무나도, 어, 좋은 정책이고 어찌 보면 당연히 이렇게 돼야 돼요. 당연히. 예. 요즘에 일반 우리가 자동차 보험 가입하는 거 다 이 정도 가입해서 우리가 들거든요. 최소 자차 이억 이상, 예, 이렇게 쓰고 있는데 현재 대리보험은 그 정도까지 안 되어져 있었던 거예요. 예, 안 되어져 있었는데 이번에 카카오의 이 정책 변, 어, 변경이 된 거는 <clears throat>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어, 카카오에서 이렇게 변경이 됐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일반 사무실 보험도 충분하게, 음, 조금, 그러니까 우리가 월에 만 원, 만 오천 원만 더 내고 이 보험, 보험 보장을 이만큼 더 받을 수 있으면 그 만 원, 만 오천 원은 아끼면 안 되는 돈이죠. 한 달에. 예, 만 원, 만 오천 원 사실 요즘에 커피 두 잔 값이잖아요. 예, 커피 두 잔 값으로, 어, 내가 몇 억에 대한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당연히 이렇게 바뀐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뀐 거는 아주 너무나도, 예, 박수 쳐줄 만한, 예, 좋게 바뀌었다. <clears throat> 근데 아직까지 자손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죠. 예, 자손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부분은, 어, 요거까지 또 제가 얘기를 하면은 얘 너무 길어집니다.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내일 영상에서는 우리, 어, 대리기사님들 보험에 대해서 제가 또 조목조목 낱낱이, 어, 어, 분석을 해서 여러분한테 내용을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말씀, 어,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무튼 이번에 카카오 정책 예, 바뀐 부분들이 아주 좋게 바뀐 부분도 있고요. 어떤 부분은 이거 맞나? 야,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어, 라고 하고 그렇게 바뀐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게 맞나라고 하는 부분은 만약에 수정의 여지가 가능하면 어, 제가 봐서 조금 바뀌면 좋지 않을까. 음. 저도 대리사무소 운영하고 있지만 대리사무소 반사이익을 주면서 자기네들 기사가 빠져나가는 정책보다는요, 어, 카카오 어, 대리기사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 어, 올바른 정책, 예, 만약에 이, 삼만 원이 더 올라간다 좀 이, 삼만 원만 부과하게끔. 음, 다사고자들은 한 달에 그냥 너가 이만 원에서 삼만 원 더 내고 우리 보험을 가입했어 하려면, 하려면 해라. 이게 낫죠. 예, 건당 무조건 천 원씩 받아버리는 거는 콜 타지 말라는 거잖아요. 음, 그렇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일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쉬시는 분들은 예, 푹 쉬시고요. 내일 월요일부터 또 열심히 어, 일하셔서 좋은 결과 내시길 바라고요. 어, 오늘 보험 얘기를 드린 만큼 음, 항상 우리 일하는 거는 돈을 잘 버는 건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운전하고 예, 사고 안 나고 특히나 우리 몸 안 다치고 어, 다른 분들 어, 안 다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편안하게 되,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